폼페이오의 굉장히 중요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상원 외교위 국무부 새 예산안 심의 때 참석을 해서 지난번에 방북을 해서 김정은 위원장과 회담을 했잖아요. 그 자리에서 나온 그 이야기들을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를 했는데 북한의 영구적이고 불가역적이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의 반대급부로 북한의 비핵화와 똑같은 방식으로, 즉 영구적이고 불가역적이며 검증 가능한 안전보장을 제공하는 방안에 관해서 논의를 했다 이미 그렇게 대답을 했고요. 이 북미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이 내용을 갖고 그대로 상원의 조약으로 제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미 이런 큰 틀의 얼개에서 북한과 미국 간에서는 서로 CVID, CVID에서 맞교환 형태로 이미 어느 정도 얘기가 끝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문재인 대통령이 정확한 지적을 한 것 같아요. 당사자들끼리, 수뇌들끼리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선에서 이미 다 끝난 얘기가 중간에서 격가지들이 나오면서 이상한 발언들로 충돌이 벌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번에 폼페이오 장관이 상원에서 발언했다는 그 내용이 사실 김정은 위원장이 요구했던 핵심 관련 부분의 적대시 정책을 제거해달라라고 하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답변인 거죠.
그렇죠.
이로써 이제 북미 정상회담이 양 정상이 요구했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조건이 가장 큰 게 이제 해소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회에서는 결의안이 잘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똑같아요. 국무부 같은데 벌써 거기는 벌써 5월 달인데 내년 예산 심의 같은 걸 하나 봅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국회로 국무부 장관을 불러서 이것저것 묻는 과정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장 관심사항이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이 묻는 과정에서 지금 나온 이야기인데 의도된 걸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 나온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런데 어쨌건 미국의 핵심 중에 핵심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트럼프를 제외하고는.
예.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온 거라고 보면 거의 다 이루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구분응선은 넘어간 것 같아요.
예. 결과물로서 얻을 수 있는 이야기는 그거잖아요. 북한과 미국이 평화협정, 북미 수교 이런 관점으로 갔을 때 이거를 미국 의회에서만 확실하게 보장을 해주면 사실은 그게 다 끝난 상황까지 만들어지는
예.
그렇죠.
거거든요.
예.
백악관 이야기 좀 잠깐만 할게요. 뉴욕타임스가 북미 정상회담의 개최는 어렵다 이런 기사를 냈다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는 아니라고 반박을 하고 알고 봤더니 그 기사의 소스가 백악관 누구누구누구였다. 결국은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조선일보가 지금 막 가짜 뉴스 내고 막 그러는 것처럼 미국에도 확실히 그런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미친 트럼프라고 얘기는 하지만 진짜 우리가 그런 이야기 몇 번 했죠. 트럼프 자체가 굉장히 외로울 수밖에 없는 상태. 그런 느낌이죠.
저는 그래서 트럼프가 트위터도 더 많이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미국에서는 그 트럼프를 편들어주는 언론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네. 최근에 제가 트럼프가 하는 이야기들이 남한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서 알림을 따로 켜놨는데 알림을 꺼야 되나라는 고민이 될 정도로 실시간으로 트럼프가 트윗을 하는데 그 대부분의 내용이 이런 거예요. 물론 본인이 뭘 했다 이런 것도 하지만 뉴욕타임즈 가짜뉴스에 대한 것도 최근 들어서 며칠 사이에 계속해서 트럼프가 굉장히 신경질적인 반응을 내는 게 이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 그리고 Witch hunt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 마녀 사냥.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도 보면은 뉴욕타임스에서 트럼프의 트위터 글에 대해서 다시 반박 기사를 냈잖아요. 이 문제의 백악관 고위관리는 기자들 앞에서 브리핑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뉴욕타임즈 같이 큰 매체는 트럼프하고 이렇게 정면 대응을 좀 하는 거죠.
예, 예.
그게 누군지는 백악관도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이런 뉴스들이 나오게 된 것은 뉴욕타임즈도 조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이게 시차가 벌어지는 사건들인데 이 아주 긴밀하게 1분 1초를 다투는 그 엄혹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들이거든요. 그러면 타이밍을 잘 봐야 돼요. 뉴욕타임즈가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와 김정은 위원장이 움직이는 시간대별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뉴스를 내보내야 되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먼저 벌어진 것을 그 후에 벌어진 것처럼 뉴스를 내보낸 게 화근이 된 거예요. 팩트는 맞아요. 뉴욕타임즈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데 그거는 시점이 좀 일렀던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안 하겠다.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했잖아요. 그런 타이밍에 맞물려 가던 뉴스였던 것인데
그러면 그 시점을 일부러 틀리게 냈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뭐 그랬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미국 내에 있는 이런 메이저급 언론사에 대해서 큰 그 기대감을 하지 않고 또 한 가지는 이 메이저급 언론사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심어줘야만 본인에 대한 그 악평들을 잠재울 수가 있는 어떤 그런 수단이기도 해요.
그걸 본인이
트럼프 입장에선.
예.
직접 하는 거예요, 진짜.
그렇죠. 직접 하는 거예요. 직접 싸우는 거예요.
양이 되게 많아요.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싸우듯이 싸우는 거예요, 이 사람들.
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내에 처한 상황 자체가 우리는 현재 북미 관계나 남북 관계에 관련된 트럼프 기사를 절대적인 많은 숫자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정상적이고 이성적인 정치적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을 뿐이지 미국 내에서의 트럼프에 대한 기사는 남북 관계나 북미 관계는 전체 기사의 일부일 뿐이에요. 지금 현재도 러시아 관련된 스캔들, 그리고 뭐 성추문 같은 거, 그리고 뭐 선거 부정이 관련된 루머 같은 이런 것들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 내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악의적인 보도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하나인 건데 그게 우리한테 알려진 거죠. 그 남북관계라는 키워드를 담아서 알려진 것뿐인데 그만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서의 취한 상황 자체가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만 남북관계 문제에 대해서 북미 관계 개선에 대해서 굉장히 올인하고 있는 거죠. 미국 행정부 전체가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는 대선 전 때부터 언론들이 좀 보수든 진보든 간에 공화든 민주당이든 간에 참 부끄러운 대통령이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많이 볼 거예요. 내가 또는 우리가 한 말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존재들이에요. 언론이나 정치권이나 정치적인 보통 일반 시민들이 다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갖고 있는 특성, 북한이 비핵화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 상태에서 보면 트럼프가 약간 또라이 개념 그 느낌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선 안 되는 게 훨씬 더 트럼프의 입지를 작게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몰고 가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고, 사실은 정말 외롭게 싸우는 거고 어쨌건 간에 임기 내에 뭔가를 막 이루어내야 되는 이런 상황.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확실히 나름대로 그 분석은 맞는 것 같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취소할까 이게 자기 내부용인 어떤 그런 느낌이 훨씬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건 백악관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 외롭게 싸우고 계신 트럼프 옹을 진심 응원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거 아니에요? 북미 정상회담이 다시 하게 됐다라는 트럼프의 공식적인 입장 발표가 있어야 돼요. 거기까지 지금 북한과 미국이 판문점 등에서 조율하고 있는 거잖아.
예.
그렇죠. 사실 지금까지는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말한 것은 가장 최근인 것은 트위터를 올렸어요. 그래서 트위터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우리 팀이, 미국이요. 미국 팀이 김정은과 나와의 정상회담을 협의하기 위해서 북한 측에 도착했다라고 썼고요. 트럼프는 나는 북한이 굉장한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믿고 있고 북한이 위대한 경제적인 나라가 언젠가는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김정은은 나에게 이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이것에 대해서 동의했다. 우리는 이루어낼 것이다. 이렇게 트럼프가 트윗을 했어요.
사실상 한다는 거네.
예. 이미 다 어느 정도는 끝났다는 거죠.
예.
의제 조율이. 그래서 세부적인 것만 남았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상 안 하면 이상하죠. 뉴욕에서 채널이 하나 돌아가고 판문점에서 돌아가고 싱가포르에서 돌아가고 있는데, 그리고 수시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두고 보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계속 이런 식으로 이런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6월 12일이 됐는데 안 한다? 그거는 스스로 무덤 파는 일이죠.
근데 이제 뭐 서로 간에 어떤 합의를 본 상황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애타게 만드는 거죠. 자기네 자국 내든 밖에든 간에 공식적으로 본인이 선언하지 않으면 재개가 안 되니까 이게 정말로 정말로 안 한다고 할까봐 마음 졸이는, 원래 반대파였던 사람들도 안 한다고 하면 마음 졸일 것 같아요. 이 상황 되면. 왜냐하면 반대파이던 사람들은요, 자기가 존재함으로써 어떤 가치를 느끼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그 상황 자체가 벌어지지 않으면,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 그 책임론들이 상당히 많이 그 사람들한테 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그 사람들을 숨죽이게 하는 효과도 분명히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싱가포르든 판문점이든 북한의 굉장히 빠른 비핵화 일단 그 느낌하고, 거기에 이제 종전선언, 평화협정, 그 사이에 이제 체제보장이 들어있겠죠. 평화협정 하면 체제보장이 그냥 사실 되는 거 아닙니까? 용어만 다른 거지.
그러니까 체제 보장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추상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비핵화하고 비핵화는 어떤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거든요. 체제 보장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비핵화 과정하고 체제 보장이 한 가지의 어떤 그 흐름을 지칭하는 건데 다른 측면에서 보는 거죠. 핵 무기를 포함한 핵 개발 관련된 기능들을 북한에서 완전히 제거한다는 측면에서 볼 때 북한이 핵 발전이나 핵무기가 필요 없는 상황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북한이 지금 당장 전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 핵발전소 지을게요 하면 또 앞뒤 말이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당장 우리가 북한에 투자해서 천연가스 중심의 발전소를 건설을 시작해. 그러면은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북한의 비핵화하고 맞물려 있는 거예요. 단순히 지금 북한 내에 존재하고 있는 핵무기를 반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있는 핵 기술까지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단순히 뭐 검증하고 검사하고 이렇게 감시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경제 시스템 자체 정치적으로도 핵이라는 그 기능 자체가 필요 없는 상태로 같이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비핵화와 체제 보장이라는 이 말 자체가 뭐 계약서 하나 쓰면은 어떤 서로 조건만 맞으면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단순한 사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중대한 그 차이가 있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추상적인 표현들이어서 우리가 그거에 이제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의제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4.27 정상회담 이전부터 갖고 있었던 평화협정 로드맵이라는 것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평화협정 로드맵이라는 평화협정이 북한의 체제보장이거든요. 남한의 체제보장이기도 하고 북한은 침략받기를 원치 않아요. 전쟁하기를 원치 않는다는 거죠. 체제보장은 단 한마디예요. 침략당하기를 원치 않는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보장해달라. 이 얘기예요. 전쟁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예.
특히 미국으로부터. 그랬을 때 이 문 대통령이 갖고 있었던 로드맵에 따라서 이 3단계 로드맵이에요. 종전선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비핵화 합의하고 평화협정을 맺겠다. 이렇게 3단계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의 이 오고 가는 그 내용들을 보면 이것이 더 압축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비핵화라는 것이 종전선언에 붙을지 평화협정에 붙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두 단계 정도로 압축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도 하게 되고요. 무슨 말씀이냐면 북한이 진정으로 원하는 체제보장, 평화를 빠른 시간 내에 구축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느껴지거든요. 그거는 트럼프의 의중이기도 하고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2차 정상회담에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트럼프가 갖고 있었던 비핵화에 대한 의지 그리고 김정은이 갖고 있었던 체제 보장에 대한 의지 이 두 개를 서로 양쪽에 지도자에게 정확하게 전달해서 합일점을 끌어내게 하는 이런 시도고 성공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그 다음 달부터 이미 트럼프 대통령도 긍정적으로 돌아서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실무 접촉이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했다는 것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가 성공을 했다라고 보고 그랬을 경우에 이 평화협정과 핵폐기 이 시스템이 굉장히 단축돼서 앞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자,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의 그 방북, 월북, 납북 사건 볼 때마다 좀 느낌이 통쾌하고요. 내가 꿈꾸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 간절함이 느껴지고요. 그러니까 홍준표를 제외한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은 굉장한 감동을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패러다임이 바뀐 거죠. 촛불 민심 이후에 바뀐 패러다임처럼 북한 지도자랑 못 만날 게 뭐 있어. 필요하면 만나는 거지. 잠깐이라도. 그러니까 아까 초반에 그런 이야기 하셨는데 남북 사이에는 이제 전쟁의 위협은 거의 사라지고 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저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5년 단임제 대통령이라는 게 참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고정 말뚝을 확 박아놔야 돼. 최소 8년, 뭐 10년 이렇게 두 체제가 완고하게 10년 정도 뭔가 말뚝을 박아놓으면 혹시나 있을 정권 교체에 있어서도 그걸 어떻게 다시 뒤집을 수 없는 상태로 만들어줘야 되는. 이렇게 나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에 김정은 위원장과 최소 10번 이상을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상황들을 만들어가는 것이고 확실히 좀 무섭다고 느끼는 건요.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와의 관계에서 엄청 공을 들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트럼프 자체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결정이랄까 이런 것들을 무시 못하는 상태로 존중해주는 본심이 어떻든 간에 또 반대가 될 수도 있죠. 트럼프 입장에선 사실 문재인 의존성이 더 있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문 대통령이 가서 김정은 위원장한테 말 좀 잘해주시오. 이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포석을 깐다 그러잖아요. 바둑 둘 때. 저걸 언제 쓸지를 몰라서 근데 바둑을 두다 보니까 아 이게 포석이었구나라고 느낄 때가 있거든요. 문재인 대통령의 포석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요. 어쨌건 저는 설레요. 북한 비핵화는 저는 어쩌면 나중에 해도 돼. 속마음은 그래. 남북 정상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번개처럼 만날 수 있다는 거 저는 그 자체에 감동받았던 바로 그 주말이었습니다.
그 세 번의 포옹을 하면서 김정은의 표정도 되게 감동적이었는데 그 언론에서 많이 회자됐잖아요. 그 포옹이 뭐 유럽식이다 뭐야 막 이렇게.
네, 네. 스위스 스타일이다 뭐 이러면서.
<laughs> 저도 그렇게 느끼긴 했는데 보통 그래도 세 번을 한다는 거는 정말 친하고 정말 좋아하는 사이 아니면 세 번 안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요. 처음에 판문점에서 만날 때 악수를 막 흔들고 이러는 걸 분석해 놓은 게 있어요. 반가워가지고 저쪽은 안 하고 있는데 막 먼저 흔드는 경우. 이번에 보면 김정은 위원장이 하는 포옹이에요. 문재인 대통령은 좀 그런 게 어색한 사람이고 그 비주비주가 <laughs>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에서는 그렇게 잘 안 해.
맞아요. 네, 네. 네.
예, 예.
익숙하지가 않고요.
예.
원래 북한의 인사 방식 중에 우리 어렸을 때 북한 막 비꼬고 무슨 전쟁놀이 같은 거 할 때 북한 사람들의 행위 중에 한 번 안고 두 번 안고 세 번 안고 하는 걸 우리가 그걸로 놀이로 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가장 우호적인 대상한테 본능적으로 나오는 문 대통령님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헤어질 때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모습이 딱 그렇게 느껴지더라 이런 얘기죠.
그게 사회 뭔가 정상적이고 이성적인 정치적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을 뿐이지 미국 내에서의 트럼프에 대한 기사는 남북관계나 북미관계는 전체 기사의 일부일 뿐이에요. 지금 현재도 러시아 관련된 스캔들, 그리고 뭐 성추문 같은 거, 그리고 뭐 선거 부정이 관련된 루머 같은 이런 것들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미국 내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악의적인 보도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 하나인 건데 그게 우리한테 알려진 거죠. 그 남북관계라는 키워드를 담아서 알려진 것뿐인데 그만큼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서의 취한 상황 자체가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만 남북관계 문제에 대해서 북미관계 개선에 대해서 굉장히 올인하고 있는 거죠. 미국 행정부 전체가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트럼프는 대선 전 때부터 언론들이 좀 보수든 진보든 간에 공화든 민주당이든 간에 참 부끄러운 대통령이다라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많이 볼 거예요. 내가 또는 우리가 한 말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존재들이에요. 언론이나 정치권이나 정치적은 보통 일반 시민들이 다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갖고 있는 특성, 북한이 비핵화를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그 상태에서 보면 트럼프가 약간 또라이 개념 그 느낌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선 안 되는 게 훨씬 더 트럼프의 입지를 작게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몰고 가는 측면이 있다는 것이고, 사실은 정말 외롭게 싸우는 거고 어쨌건 간에 임기 내에 뭔가를 막 이루어내야 되는 이런 상황.
예, 예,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확실히 나름대로 그 분석은 맞는 것 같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취소할 거야 이게 자기 내부용인 어떤 그런 느낌이 훨씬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건 백악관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고 외롭게 싸우고 계신 트럼프 옹을 진심 응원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거 아니에요? 북미 정상회담이 다시 하게 됐다라는 트럼프의 공식적인 입장 발표가 있어야 돼요. 거기까지 지금 북한과 미국이 판문점 등에서 조율하고 있는 거잖아.
예.
그렇죠. 사실 지금까지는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말한 것은 가장 최근인 것은 트위터를 올렸어요. 그래서 트위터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우리 팀이, 미국이요. 미국 팀이 김정은과 나와의 정상회담을 협의하기 위해서 북한 측에 도착했다라고 썼고요. 트럼프는 나는 북한이 굉장한 잠재력, 갖고 있다고 믿고 있고 북한이 위대한 경제적인 나라가 언젠가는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김정은은
확실히 그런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미친 트럼프라고 얘기는 하지만 진짜 우리가 그런 얘기 몇 번 했죠. 트럼프 자체가 굉장히 외로울 수밖에 없는 상태. 그런 느낌이죠.
저는 그래서 트럼프가 트위터도 더 많이 하고 있다고 보거든요.
어.
사실 미국에서는 그 트럼프를 편들어주는 언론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네. 최근에 제가 트럼프가 하는 이야기들이 남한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서 알림을 따로 켜놨는데 알림을 꺼야 되나라는 고민이 될 정도로 실시간으로 트럼프가 트윗을 하는데 그 대부분의 내용이 이런 거예요. 물론 본인이 뭘 했다 이런 것도 하지만 뉴욕타임즈 가짜뉴스에 대한 것도 최근 들어서 며칠 사이에 계속해서 트럼프가 굉장히 신경질적인 반응을 내는 게 이 가짜뉴스, 페이크 뉴스, 그리고 witch hunt라는 말을 되게 많이 써요. 마녀사냥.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도 보면은 뉴욕타임스에서 트럼프의 트위터 글에 대해서 다시 반박 기사를 냈잖아요. 이 문제의 백악관 고위관리는 기자들 앞에서 브리핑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뉴욕타임즈 같이 큰 매체는 트럼프하고 이렇게 정면 대응을 좀 하는 거죠.
예, 예.
그게 누군지는 백악관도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이런 뉴스들이 나오게 된 것은 뉴욕타임즈도 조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이게 시차가 벌어지는 사건들인데 이 아주 긴밀하게 1분 1초를 다투는 그 엄혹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들이거든요. 그러면 타이밍을 잘 봐야 돼요. 뉴욕타임즈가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와 김정은 위원장이 움직이는 시간대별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뉴스를 내보내야 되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먼저 벌어진 것을 그 후에 벌어진 것처럼 뉴스를 내보낸 게 화근이 된 거예요. 팩트는 맞아요. 뉴욕타임즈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데 그거는 시점이 좀 일렀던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도 그랬잖아요. 안 하겠다. 공식적으로 발표까지 했잖아요. 그런 타이밍에 맞물려 가던 뉴스였던 것인데
그러면 그 시점을 일부러 틀리게 냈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뭐 그랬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미국 내에 있는 이런 메이저급 언론사에 대해서 큰 그 기대감을 하지 않고 또 한 가지는 이 메이저급 언론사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이미지를 국민들에게 심어줘야만 본인에 대한 그 악평들을 잠재울 수가 있는 어떤 그런 수단이기도 해요.
그걸 본인이
트럼프 입장에선.
예.
직접 하는 거예요, 진짜.
그렇죠. 직접 하는 거예요. 직접 싸우는 거예요.
양이 되게 많아요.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싸우듯이 싸우는 거예요, 이 사람들.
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내에 처한 상황 자체가 우리는 현재 북미 관계나 남북 관계에 관련된 트럼프 기사를 절대적인 많은 숫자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감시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경제 시스템 자체 정치적으로도 핵이라는 그 기능 자체가 필요 없는 상태로 같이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비핵화와 체제 보장이라는 이 말 자체가 뭐 계약서 하나 쓰면은 어떤 서로 조건만 맞으면 이루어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단순한 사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중대한 그 차이가 있는 것처럼 이제 느껴지는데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추상적인 표현들이어서 우리가 그거에 이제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의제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4.27 정상회담 이전부터 갖고 있었던 평화협정 로드맵이라는 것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평화협정 로드맵이라는 평화협정이 북한의 체제보장이거든요. 남한의 체제보장이기도 하고 북한은 침략받기를 원치 않아요. 전쟁하기를 원치 않는다는 거죠. 체제보장은 단 한마디예요. 침략당하기를 원치 않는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보장해달라. 이 얘기예요. 전쟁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예.
특히 미국으로부터. 그랬을 때 이 문 대통령이 갖고 있었던 로드맵에 따라서 이 3단계 로드맵이에요. 종전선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비핵화 합의하고 평화협정을 맺겠다. 이렇게 3단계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의 이 오고 가는 그 내용들을 보면 이것이 더 압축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비핵화라는 것이 종전선언에 붙을지 평화협정에 붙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두 단계 정도로 압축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도 하게 되고요. 무슨 말씀이냐면 북한이 진정으로 원하는 체제보장, 평화를 빠른 시간 내에 구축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느껴지거든요. 그거는 트럼프의 의중이기도 하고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2차 정상회담에서 이야기했던 내용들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트럼프가 갖고 있었던 비핵화에 대한 의지 그리고 김정은이 갖고 있었던 체제 보장에 대한 의지 이 두 개를 서로 양쪽에 지도자에게 정확하게 전달해서 합일점을 끌어내게 하는 이런 시도고 성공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그 다음 날부터 이미 트럼프 대통령도 긍정적으로 돌아서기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실무 접촉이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했다는 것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가 성공을 했다라고 보고 그랬을 경우에 이 평화협정과 핵폐기 이 시스템이 굉장히 단축돼서 앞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다.
폼페이오의 굉장히 중요한 발언이 나왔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상원 외교위 국무부 새 예산안 심의 때 참석을 해서 지난번에 방북을 해서 김정은 위원장과 회담을 했잖아요. 그 자리에서 나온 그 이야기들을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를 했는데 북한의 영구적이고 불가역적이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의 반대급부로 북한의 비핵화와 똑같은 방식으로 즉 영구적이고 불가역적이며 검증 가능한 안전보장을 제공하는 방안에 관해서 논의를 했다 이미 그렇게 대답을 했고요.
이 북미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이 내용을 갖고 그대로 상원의 조약으로 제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미 이런 큰 틀의 얼개에서 북한과 미국 간에서는 서로 CVID, CVID에서 맞교환 형태로 이미 어느 정도 얘기가 끝났다는 얘기죠.
예. 예, 예.
그래서 중간중간에 문재인 대통령이 정확한 지적을 한 것 같아요. 당사자들끼리 수뇌들끼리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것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밑에 선에서 이미 다 끝난 얘기가 중간에서 격가지들이 나오면서 이상한 발언들로 충돌이 벌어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번에 폼페이오 장관이 상원에서 발언했다는 그 내용이 사실 김정은 위원장이 요구했던 핵심 관련 부분에 적대시 정책을 제거해달라라고 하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답변인 거죠.
그렇죠.
이로써 이제 북미 정상회담이 양 정상이 요구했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조건이 가장 큰 게 이제 해소됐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회에서는 결의안이 잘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똑같아요. 국무부 같은데 벌써 거기는 벌써 5월 달인데 내년 예산 심의 같은 걸 하나 봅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국회로 국무부 장관을 불러서 이것저것 묻는 과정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장 관심사항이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이 묻는 과정에서 지금 나온 이야기인데 의도된 걸 수도 있고 자연스럽게 나온 이야기일 수도 있고 그런데 어쨌건 미국의 핵심 중에 핵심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트럼프를 제외하고는.
예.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온 거라고 보면 거의 다 이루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구분응선은 넘어간 것 같아요.
예. 결과물로서 얻을 수 있는 이야기는 그거잖아요. 북한과 미국이 평화협정, 북미 수교 이런 관점으로 갔을 때 이거를 미국 의회에서만 확실하게 보장을 해주면 사실은 그게 다 끝난 상황까지 만들어지는
예, 예,
그렇죠.
거거든요.
예.
백악관 이야기 좀 잠깐만 할게요. 뉴욕타임스가 북미 정상회담의 개최는 어렵다 이런 기사를 냈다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는 아니라고 반박을 하고 알고 봤더니 그 기사의 소스가 백악관 누구누구누구였다. 결국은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조선일보가 지금 막 가짜 뉴스 내고 막 그러는 것처럼 미국에도
나에게 이것에 대해서 언젠가는 이것에 대해서 동의했다. 우리는 이루어낼 것이다. 이렇게 트럼프가 트윗을 했어요.
사실상 한다는 거네.
예. 이미 다 어느 정도는 끝났다는 거죠.
예.
의제 조율이. 그래서 세부적인 것만 남았다는 거예요.
예. 지금 상황상 안 하면 이상하죠. 뉴욕에서 채널이 하나 돌아가고 판문점에서 돌아가고 싱가포르에서 돌아가고 있는데, 그리고 수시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두고 보자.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계속 이런 식으로 이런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6월 12일이 됐는데 안 한다? 그거는 스스로 무덤 파는 일이죠.
근데 이제 뭐 서로 간에 어떤 합의를 본 상황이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애타게 만드는 거죠. 자기네 자국 내든 밖에든 간에 공식적으로 본인이 선언하지 않으면 재개가 안 되니까 이게 정말로 정말로 안 한다고 할까 봐 마음 졸이는 원래 반대파였던 사람들도 안 한다고 하면 마음 졸일 것 같아요. 이 상황 되면. 왜냐하면 반대파이던 사람들은요, 자기가 존재함으로써 어떤 가치를 느끼는 거거든. 근데 만약에 그 상황 자체가 벌어지지 않으면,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 그 책임론들이 상당히 많이 그 사람들한테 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그 사람들을 숨죽이게 하는 효과도 분명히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싱가포르든 판문점이든 북한의 굉장히 빠른 비핵화 일단 그 느낌하고 거기에 이제 종전선언, 평화협정, 그 사이에 이제 체제보장이 들어있겠죠. 평화협정 하면 체제보장이 그냥 사실 되는 거 아닙니까? 용어만 다른 거지.
그러니까 체제 보장이라는 말 자체가 굉장히 추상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비핵화하고 비핵화는 어떤 한순간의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거든요. 체제 보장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비핵화 과정하고 체제 보장이 한 가지의 어떤 그 흐름을 지칭하는 건데 다른 측면에서 보는 거죠. 핵 무기를 포함한 핵 개발 관련된 기능들을 북한에서 완전히 제거한다는 측면에서 볼 때 북한이 핵 발전이나 핵무기가 필요 없는 상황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북한이 지금 당장 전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 핵발전소 지을게요 하면 또 앞뒤 말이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당장 우리가 북한에 투자해서 천연가스 중심의 발전소를 건설을 시작해. 그러면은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북한의 비핵화하고 맞물려 있는 거예요. 단순히 지금 북한 내에 존재하고 있는 핵무기를 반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있는 핵 기술까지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단순히 뭐 검증하고 검사하고 이렇게.